나상도, MLB 독점 모델로 선정. 롭 만프레드 회장, 나상도와의 협업은 큰 영광입니다. 가수 나상도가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패션 브랜드 MLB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를 모으고 있다. 나상도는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입지를 굳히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왔으며 이제 패션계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다. 특히 이번 협업은 단순한 상업적 계약을 넘어 나상도의 커리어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트로트의 아이콘, 패션계로 발돋움하다. 나상도는 1985년 경상남도 남해군에서 태어났으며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여왔다. 2017년 싱글 앨범 벌떡 일어나를 발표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그는 이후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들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다. 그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연령을 초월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독특한 음색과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나상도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인기를 얻었다. 그런 그가 이번에 패션 브랜드 MLB의 전속 모델로 선정된 것은 큰 관심을 받고 있다. 나상도는 음악 외에도 패션에 대한 큰 관심을 가져왔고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의 스타일과 개성을 패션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해온 밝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가 MLB의 젊고 역동적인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이다. MLB와의 협업, 나상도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 나상도의 MLB 전속 모델 계약은 그의 커리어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이번 계약은 단순히 모델로서 활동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나상도의 개성과 스타일을 패션을 통해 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특히 이번 계약의 규모는 무려 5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나상도의 패션계 진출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지를 보여준다. MLB 브랜드는 미국 메이저 리그 야구에서 시작된 패션 브랜드로 스포츠와 패션을 결합한 독창적인 아이템을 선보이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MLB는 한국에서는 1997년에 진출하여 모자, 의류 등 다양한 제품들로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아왔고 현재는 아시아 전역에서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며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 나상도와의 이번 협업을 통해 MLB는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더 많은 소비자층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롭 만프레드 회장의 극찬과 협업의 의미. MLB의 롭 만프레드 회장은 나상도와의 협업을 두고 정말 행운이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나상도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독특한 스타일이 MLB의 브랜드 가치를 완벽하게 반영한다고 평가했으며 나상도가 브랜드의 글로벌 확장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특히 나상도의 대중적 인지도와 폭넓은 팬층이 MLB가 한국 및 아시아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MLB의 마케팅 담당자 또한 나상도와의 협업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나상도는 단순히 패션 아이템을 홍보하는 모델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의 밝고 활기찬 이미지는 MLB의 스포츠 정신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브랜드가 지향하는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라며 나상도에 대한 기대를 전했다. 나상도의 패션 철학과 이번 협업의 의미. 패션에 대한 나상도의 관심은 이번 협업을 통해 한층 더 빛을 발하게 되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스타일과 개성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져왔으며 이번 MLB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의 패션 철학을 전 세계 팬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다. 그는 패션을 단순한 스타일 표현 수단이 아닌 자신의 감성과 메시지를 전하는 하나의 예술적 방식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이번 계약을 통해 패션과 음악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한층 더 강화할 예정이다. 나상도는 이번 계약에 대해 음악과 패션은 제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번 MLB와의 협업을 통해 제 에너지를 패션을 통해 표현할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 라며 자신의 기대감을 밝혔다. 또한 그는 이번 협업이 자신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도전이자 성장을 위한 기회로 작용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MLB 브랜드와 나상도의 시너지 효과. MLB 브랜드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로 나상도의 글로벌 진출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MLB는 스포츠와 패션을 결합한 독창적인 제품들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아왔으며 이번 나상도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의 인지도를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나상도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각이 MLB의 다양한 패션 아이템에 녹아들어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게 될 것이며 이를 통해 더 넓은 소비자층과 팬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MLB는 한국 시장에서 이미 강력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으며 나상도와의 협업을 통해 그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계획이다. 나상도의 팬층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트렌드를 이끄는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고 있어 이번 협업이 다양한 연령층에게 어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나상도의 긍정적이고 활기찬 이미지는 MLB의 브랜드 가치와 잘 어우러지며 이를 통해 브랜드의 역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더욱 강조할 수 있을 것이다.
패션과 음악의 융합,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다. 나상도와 MLB의 협업은 패션과 음악이라는 두 개의 서로 다른 분야가 결합하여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된다. 나상도는 자신의 음악적 감각을 패션 아이템에 녹여내어 팬들에게 새로운 스타일을 제시할 예정이다. 음악과 패션은 항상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왔으며 나상도는 이를 잘 이해하고 있는 아티스트로서 이번 협업을 통해 패션과 음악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줄 예정이다. 특히 나상도는 MLB의 다양한 패션 아이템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며 이를 통해 팬들과 새로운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이는 패션과 음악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할 수 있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나상도의 글로벌 진출과 미래 활동. 이번 협업은 나상도의 글로벌 진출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MLB는 나상도의 글로벌 인지도를 바탕으로 아시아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계획이며 나상도 역시 이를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할 수 있을 것이다. 그는 이미 한국에서 음악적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번 협업을 통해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다지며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할 예정이다. 나상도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각은 MLB와 매우 잘 어울리며 이를 통해 두 브랜드는 상호 시너지를 극대화할 것으로 기대된다. 나상도의 글로벌 진출은 그의 음악적 커리어뿐만 아니라 패션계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것이며 이번 협업을 통해 그는 패션과 음악을 넘나드는 아티스트로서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 이번 나상도와 MLB의 전속 모델 계약은 단순한 상업적 계약을 넘어 패션과 음악이라는 두 개의 서로 다른 분야가 결합하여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을 것이다. 나상도는 음악적 경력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제는 패션계를 통해 더 넓은 대중에게 다가갈 준비를 하고 있다. 앞으로 나상도와 MLB의 지속적인 협업을 통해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할 것으로 기대된다.